좋다. 기분이 되게 좋다. 아, 너무 좋다. Brown and black으로 컬러 매치를 해봤고요. 그래서 선글라스도 브이로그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편집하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셀피크리에이터TV 셀크입니다. 짠! 여기 어디냐면 부암동이에요. 부암동. 오늘 날씨가 완연한 봄이 됐어요. 와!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저쪽으로 올라가면 전망이 좋은, view가 좋은 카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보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가보시죠.
와우.
와, 여기 경치 너무 좋다. 그쵸? 여기 좀 커피가 좀 비싸긴 한데 기본 아이스 아메리카노 8,000원이에요. 좀 가격이 세죠? 샷을 하나 추가했는데 10,000원. 비싸긴 비싸다. 아, 오늘 햇볕도 좋고 바람도 부니까 너무 좋다. 힐링 된다, 힐링. 커피 멋있다. 하, 좋다. 아, 시원해서 너무 좋다. 여기 밖에는 이제 노랫소리가 안 들리거든요. 노랫소리가 없고 되게 조용해서 진짜 명상하기 좋은 곳? 오늘 햇볕도 좋고 바람도 좀 불어가지고 되게 봄 기운이 완연하게 느껴지는 그런 날입니다. 기분이 되게 좋다. 오늘 좀 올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 오길 잘했네요. 좋다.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아, 너무 좋다. 아, 세상에 view가 너무 좋아요. 또 앞에는 확 트여가지고 아, 진짜 뭐라고 형용할 수 없는 그런 자연의 아름다움이 있네요. 너무 아름답다 여기. view도 좋고. 아, 오늘 제대로 힐링하고 광합성하고 가야겠어요. 커피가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커피는 맛있어요. View값이죠 뭐. View가 이렇게 좋은데. 더군다나 오늘 사람도 없고 사람도 없으니까 너무 좋다. 사람 좀 많을까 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사람이 없네요. 사람들을 보니까 또 등산하고 싶다. 인테리어가 되게 이쁜 건 아닌데 자연과 어울리는 투박한 그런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냥 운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테라스 자리도 많고 2층에도 테라스 자리 있어요. 저는 1층에만 있는 줄 알고 왔는데 2층에도 있네요. 근데 여기 지금 제가 앉은 이 스팟이 가장 핫스팟 명당입니다. 명당. 아까 여기 사람 앉아 있었는데 사람들 가가지고 잽싸게 왔어요. 기온이 약간 15도를 넘질 않아가지고 막 더운 것도 아니고 막 추운 것도 아니어서 약간 약간 간절기 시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애매했었는데 그래서 뭐 어떻게 입을까 하다가 일단 트렌치 코트는 입을 생각으로 나왔고, 근데 트렌치 코트만 입자니 또 왠지 또 추울 수도 있으니까 제가 좀 추위를 잘 타거든요. 가죽 자켓을 안에다가 라이더 자켓인데 안에다가 이렇게 레이어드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서 카라 이렇게 빼가지고 아래는 이제 블랙 와이드 팬츠에다 이제 코디를 해봤습니다. 나름 코디가 만족스럽네요. 오늘 다 그림이다. 진짜 다 그림이야. Brown and black으로 컬러 매치를 해봤고요. 그래서 선글라스도 골드 프레임에 검정색 선글라스를 착용했습니다. 컬러 매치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안에는 깔끔하게 그냥 흰색 loose한 핏에 그냥 티셔츠를 입고 신발은 삭스 슈즈를 신었습니다. 지난번에 자라에서 세일할 때 구매를 했는데 너무 편해서 자주 신고 다녀요. 이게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이 화장실도 좀 핫하네요. 이런 것도 있고. 안녕.
좀 다 구경하고 이제 가는 길입니다. 갈 때쯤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아, 날 너무 좋다. 날 너무 좋아서 기분이 너무 좋다.
카페에서 충분하게 힐링했어. <laughs> 오늘 그냥 진짜 멍 때리면서 카페에서 쉬고 싶어서 왔는데 그러기에 참 좋은 스팟이었고, 제가 딱 1시쯤 갔나? 1시쯤 도착했는데 사람도 없어서 너무 좋았어. 이제 슬슬 내려가 봐야지. 아, 여기 경복궁입니다. 뒤에 경복궁이 보이죠? 경복궁역에서 하차해가지고 지금 광화문 광장 좀 걸어보려고 왔습니다. 산책하기 너무 좋습니다. 오늘 햇볕이 너무 따뜻하고 바람까지 살랑 부니까 기분이 되게 좋네요. 광화문 광장은 또 오랜만이네요. 아름답다 한국. 날 좋다. 빨리 코로나가 빨리 갔으면, 지나갔으면. KFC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 글로벌 히트 세트 치즈맛 주문했는데 여기 햄버거랑 이게 닭껍질 튀김 치즈 맛이에요. 이렇게 나오면 먹게 돼요. 맛있네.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 부암동하고 광화문, 그 다음에 여기 종로까지 와가지고 브이로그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